안녕하십니까, 오리진마인드 주원우입니다. 오늘은 요즘 가장 핫한 차 테슬라 모델Y 주니퍼 차량이 입고되었습니다. 다른 때보다 지금 시간이 없습니다. 왜냐면 이번에 모델Y 주니퍼가 출시되면서 신차 검수 기준이 바뀌었거든요. 그 기준이 뭐냐면,
네, 안녕하십니까?
네, 그 문의 좀 드리려고 연락드렸습니다. 저희는 썬팅 신차 패키지 샵을 하고 있는데요. 혹시 그 테슬라 신차 품질에 대한 기준이 있을까요?
네네.
그러면 저희가 그거를 보고 검수를 해드리면 더욱 편리할 것 같아서 여쭤보려고요.
네, 그런 정확한 상세한 가이드까지는 저희가 있지는 않고요.
아, 예.
그,
저희 기준에서는 어쨌든 단차가 아니라고 해도 고객님께서 단차라고 하시면은 뭐 그래도 최대한 맞춰드리려고는 하고 있고요.
그러면은 제가 마지막으로 궁금한 거는 현재 이번에 나오는 주니퍼 차량은 그 검수 시간이 이십사 시간이라고 들었는데 맞나요?
그 이십사 시간은 저희 차량을 고객님께서 인도를 받으시고 예. 혹시나 어떤 문제가 있을 때 그 예약을 잡아주셔야 되는 시간이 이제 인도일로부터 그 다음 날까지인 거고요.
차가 인도가 되고 도장에 관련된 부분은 이십사 시간 이내에 에이에스 접수를 해야 처리가 된다.
네, 네네.
이 말씀이신 거죠? 그러면 시간, 네, 네네.
고장면뿐만 아니라 뭐 어떤 결함이라도 있으시면은 네, 하루 안으로 예약을 잡아주셔야 됩니다.
차량을 인도받고 이십사 시간 이내로 차량에 이제 하자가 있는 부분을 체크해서 이의 제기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지금 저희도 이 차 받은 지 한 두세 시간 지났거든요. 그래서 빨리 신차 검수를 하고 고객님한테 자료화를 해서 전송을 해드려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 테슬라 차량도 다른 자동차 제조사와 마찬가지로 신차 검수에 대한 가이드가 없더라고요. 저희도 이제 가이드가 있으면 그대로 검수를 해드리고 이제 상태를 봐드리면 되는데, 들으신 것처럼 가이드가 없기 때문에 초기에 이제 신차 검수를 정밀하게 진행을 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 광명으로 픽업 가시는 분들은 어차피 기준이 없습니다. 조금이라도 이상한 부분이 있으면 꼭 사진 찍어 놓으셨다가 에이에스 신청을 일단 해보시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 테슬라가 중국산이 되면서 도장 부분이나 마감 부분은 매우 좋아져 갖고 뭐 사실 지금도 별로 큰 의심은 하고 있지 않습니다. 어, 도장도 지금 십이 밀리미터 정도 잘 나오고 있고요. 뭐 도장 깨끗해지고 상태 좋아진 지는 워낙 오래돼 갖고, 어, 껍데기는 사실 큰 의심을 하지 않습니다. 뭐 도장에 먼지나 이물도 없이 지금은 잘 들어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정상. 두 번째로 확인할 게 이제 도막을 측정했으면 이 칠에 이 판에 페인트가 굳을 때 뭐 먼지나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았나 확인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밝은 데서 이렇게 옆으로 보시면은 여기에 먼지 같은 게 들어가면 티가 나거든요. 그래서 한 판 한 판 이렇게 눈으로 확인을 해야 되고요. 그래서 도장에 얼마나 큰 먼지가 들어갔냐, 이물이 들어갔냐, 이런 거 한 번씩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단차를 확인해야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명확한 제조사의 기준은 없습니다. 딱 봤을 때 단차가 고르게 되어 있고 간격이 일정하게 유지가 되어 있다. 그러면 정상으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이런 걸로 이렇게 넣어보고 일정한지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외부 도장하고 단차를 확인하셨으면 내부의 마감재나 이런 시트 어디 까진 데나 흠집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어차피 기능적인 부분이나 에이에스가 되는 부분들 있잖아요. 그거를 제외하고 초기에 지금 상태를 확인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시트나 이런 거 확인하면서 어디 까짐이나 스크래치, 뭐 찢어짐 이런 거 없는지는 꼭 초기에 이십사 시간 이내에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것도 외부와 똑같이 하나하나 확인하시면 됩니다. 의자 하나씩 보고 이쪽 의자 보시고 그 다음에 기왕 들어오신 거 이쪽에서 보실 수 있는 거 다 이렇게 불을 비춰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시간이 없기 때문에 저희도 좀 촉박하게 보고 있는데 한 판 한 판 꼼꼼히만 보시면은 직접 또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저희가 들은 정보로는 이 도어 트립에 있는 ambient, 이 조명이죠. 광량이 고르지 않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주니퍼 사시는 분들은 이 문짝 네 개에 다 있고 앞에 이제 대시보드에도 동그랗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 조명이 잘 들어오는지 그리고 빛의 밝기가 일정한지 요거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기능을 확인을 해야 됩니다. 보통 처음에 차량을 구매해서 신차가 오잖아요. 이 테슬라 같은 경우 이상이 있을 시에 여기 밑에 오류 코드가 있다고 노란색으로 뜨거든요. 근데 이 차는 지금 오류 코드가 단 한 개도 뜨지 않고요. 어차피 여기 기능에서 안 되는 거는 다 기본적으로 에이에스가 되지만 초반에 오류 코드가 있는지 지금 확인을 하는 겁니다. 이 차는 지금 깨끗합니다. 일단 이 차량의 검수 결과가 어, 나왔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여기 사이드 미러인데요. 여기에 스크래치가 되게 많아요. 이게 지워지지 않는 거고 어디서 생겼는지 모르겠는데 여기에 스크래치가 굉장히 많이 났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카바만 사실 갈면 되는데 이게 문제가 되는지 안 되는지는 저희가 자료화해서 고객님한테 전달하고 고객님께서 제조사에 전달을 하시겠죠. 그래서 이게 교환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으나 일단 사이드 미러 기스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여기 운전석 일 열 문이거든요. 여기도 이제 그 도어 캐치 밑에 쪽에 보면은 여기 기스가 되게 많거든요. 여기에 그냥 생활 기스 정도가 아니라 조금 거슬리는 정도의 스크래치들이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일단은 체크는 해두고 에이에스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으나 자료화해서 이제 차주분한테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여기 뒷범퍼하고 여기 트렁크 쪽 안에 내장재가 만나는 부위에 이제 좀 단차가 있다고 지금 잡혔는데요. 일단은 운전석 쪽인 이쪽은 굉장히 어, 꽉 잘 붙어 있습니다. 문제가 될 것 같은 부분은 여기 조수석 쪽인데 이쪽에는 이제 저쪽과 바-, 달리 안 맞닿아 있다, 여기가 좀 떠 있다 라는 체크가 돼갖고 여기를 보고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사실 굉장히 세밀한 부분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굳이 문제를 안 삼아도 될 것 같긴 한데 어찌됐건 판단은 서비스센터에서 하실 거고 또 차주님이 하실 거기 때문에 일단은 체크만 해서 요것도 자료는 어, 송부해 드리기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검수가 아까 저 부위 말고는 뭐 문제되는 부분이 거의 보이지 않고요. 요새 테슬라 품질이 되게 잘 나옵니다. 뭐 이런 안쪽도 그렇고 칠도 꼼꼼하게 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라이트도 물 다 뿌려보고 해봤는데 습기 차는 거 없이 아주 깔끔하게 잘 왔습니다. 주니퍼 신차 사시는 분들은 하여튼 신차 검수 꼭 초반에 집중해서 해 주셔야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